안녕하세요, BJ 우띠입니다. 오늘은 헝거게임을 해볼 건데요. 네, BJ 에러님 인사. 네, 플립이,
아, 여기 다리였지, 맞아.
네, 플립아.
왜요?
맵 설명해봐.
여기는 세계수의 맵인데 여기서 아주 큰 전쟁을 마지막 뒤진다.
큰 전쟁을
할 헝거게임 맵이랍니다.
네, 그럼 지금 시작인가요?
네, 준비 시작.
땅땅.
땅땅.
아까 여기 박스 있었는데.
흙은 최대 몇 개까지 캘 수 있어요?
저기요.
못해요.
아, 흙은 캘 수 있다 합시다.
나무검이 있었어.
기본템이 거의 다 나무검이야.
저기요. 저 다 봤거든요?
이거
다이아가 아빠 숨기신 거?
뭐가요?
다이아도 있네?
네.
<laughs>
나 사망했어.
아니요, 시작했으면.
뭐야? 다 안 해, 이 사람! 어? 그래도 시켜줬더니만! 다 안 해, 이 사람!
<laughs>
왜 구조를?
아니야, 운영자야.
아싸, 다이아 10개.
야야야야야. 야, 잠시만.
<laughs>
근데 이건 좀 심한 듯.
저는 흑기사입니다. 다이아 먼저 다이아 갑바를 찾으신 분에게 저를 증정드립니다.
야, 씨. 내가 본 거 다 꽝이야. <laughs>
아, 진짜 나 닭광임.
이거 다 꽝이야. 야, 세 개 뭉쳐있는 건데 다 꽝이야.
흙은 아니 약간 수상하게 생긴 데는 팔 수 있습니다.
어, 뭐야.
여기가 참 수상하게 생겼군.
여기 최대 몇 개까지 캘 수 있어? 여러 개, 상자 여러 개 열어봐도 돼요?
쇼네가 여기 참 이상하게 생겼군.
상자 참 많이 열어봐도 돼요?
하하, 참 이상하게 생겼어.
쟤는 아예 헝거게임을 몰라.
어디 갔지?
뭐가 이상하게 생겼어.
이게 참, 아!
저 지금 막 열어놨어요.
고무다.
참 이상하게 생겼군. 아싸, 철 10개.
아, 얘 맵 구조를 다 알아.
뭐야? 나 왜 이렇게 피가 없냐? 너 나무검으로 때렸지?
나
높아. <laughs>
전 근데 메꾸주를 다 합니다. 그래서
저 다이아몬드 있어요.
근데, 야, 근데 잠시만 타임.
저 갑바도 먹을 수 있어요.
야, 잠시만 타임. 왜 여기 obsidian이 있지?
어디요? 물하고 그거 만났나봐요.
아, 짜증나. 아, 소, 소 새끼. 소 죽어!
저 좀만 죽여주실 분.
저 지금 상자가 안 먹혀요.
저 좀만 죽여주세요. 저 지금. 됐다. 나 피 한 칸밖에 안 나.
야, 근데 나 소가 안 때려.
아싸, 다이아 갑바 투구.
나 소 안 때려짐. 됐다. 나.
왜 이렇게 텅 빈 상자가 왜 이렇게 많아요?
저거 다 깠어요.
아, 근데 있잖아요.
밤밤, 바라밤밤, 바라밤밤, 바라밤.
저 사람이요. 제가 시켜줬더니만 배 있는 게 없나 봐요. 지금.
저기 에러. 아씨, 아시발, 아시발.
안녕. 아빠.
나 짜증나.
어, 뭐야?
저의 맵에서 그러시면 죽어요. 아니, obsidian 이거 말하신 거구나.
누가 나 때렸다.
저가 때렸어요.
왜요?
뻥이에요.
아, 나 죽이지 말라고.
누군데요?
아, 슈네.
저가 쇼넥이한테 나무검으로 죽어가지고요. 걔한테 템 엄청 많아요. 다이아 갑바에? 다이아 갑바는 쓰지 마세요.
<laughs>
왜요? 아까 쓰고 다녔는데.
죽어요, 그러면.
왜 죽어?
아, 근데 대충
전부 다 죽고 싶어!
그냥 근데 대충
근데 니는 다 알잖아.
나?
맞아.
이제 까먹었어요, 이제.
템이 어디 있는지. 뻥치지 마라, 이 새끼.
뭉치 좀.
봐서 플리비 스타일로는 산 위에 많이 해놓은 것 같아. 물 안이랑.
그래?
무란, 그래서 저가 하나 했는데 저가 다 뒤졌죠.
어!
뭐야, 또 때려.
처음에.
어! 철개다!
아까 철개가 제일 좋아하시겠네.
철개 괴물이에요? 괴물인가요?
철개 8개. 오야, 나 숨 못 쉬어서 뒤질 뻔했.
전 화끈한 남자입니다.
다른 거 다 했는데 다
좀비 있잖아, 좀비 싫어하는데.
아, 맞다.
어쩌라고요.
좀비 나오지. 이런 쓰레기 같은 상황.
저가,
침대 있어요?
아, 인벤 세이브 안 되죠?
아, 짜증나. 왜 하필이면 왜 좀비.
누가 여기서 죽었나봐. 철개가 여기 있어. <laughs>
나 나무검.
돈은 비싸.
예.
와, 산꼭대기에 올라왔다.
진짜?
아주 좋은 템이 있을 거야.
여러분, 인벤 세이브 대신
Wow, fantastic.
야, 이 새끼. 아, 진짜 다 알고 있어!
Fanta fanta fantastic. Fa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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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ntastic.
야, 이건 진짜 사기다.
니가 근데 더 사기다.
이거 원본자님이 이거
이거 아주 재밌게 되는 걸.
근데 왜 사다리 두 개씩이나 해놨어요?
그리고 전 dropper가 된다는 거 아시죠? <laughs>
아, 짜증나.
여러분, 사람이 많으면 뭔가 좋은 게 있다는 뜻인가?
사람이 많으면 저도 모르겠네요.
잠시만. 아,
죽을 사람 모이세요. 저거 죽여줄게요. 빨리 와요.
나 일단 가위 만들어놔야지.
저거 죽일게요.
나중에.
아, 왜 이렇게 짜증나!
아,
그럴 거면 나가세요.
아, 좀비 개 많아.
닥쳐.
좀비 개 많아?
내 욕하고 싶은 거. 아, 진짜 내가 있는데 나 좀비 있어, 씨.
아, 좀비 새끼가 진짜
아, 다이아.
아,
죽고 싶어서 환장을 했네.
아, 내가 돌아다니다 다 좀비밖에 없어.
아, 좀비 새끼가 말이야. 응?
난 좀비 지금 하나도 못 만났어.
나도.
나 여력이 지금 엄청나게
환장을 했네.
에, 거미야.
많아.
나 거미가 짜증나더라.
나도.
나도.
거미 잘 안 죽어.
에, 야, 누구야, 누구야, 누가 나 때렸어, 씨발.
저입니다.
아, 거미야.
뻥이에요.
<laughs> 거미가 때렸어.
나 지금 엄청나게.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설마요?
이거 설마 고기 같은 것도 들어있어요?
아니요.
우와, 야, 여기 좀비 존나 많다, 존나 많다. 나 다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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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갈,
그치,
나이스 철칼.
다갈.
리스폰 장소에 엄청 많아.
그치, 그치, 그치.
와, 새끼가
저는 레벨.
야, 나 아까 다 차리다가 지금 벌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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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다
저희 잘 보면 다이아 도끼도 있어요.
어휴.
어, 진짜요? 많아요?
한 2개 정도?
그렇게. 근데 그 중에서 한 개 가져가셨죠?
아니요.
안 가져갔어요?
네, 어디 있는지 저도 잘 모르거든요. 칼로는 거미줄 잘 캐진다는 거 아시죠? 하지만 캐면 안 됩니다.
칼로요?
네.
아, 잠시.
씨발, 스켈레톤에게서 피하자.
제발 죽어라.
아, 맞다. 여기선 욕하면 안 된다고 금치거가 욕이라고
네.
아, 짜증나.
하셨나요?
거미가 나랑 같이 놀지. 그래서 나 죽이기 위해서 다 왔다 왔다 내가 죽였다. 아!
여러분, 에러 누구랑 말하고 있어요?
<laughs> 나랑 말하고 있는 줄 아는데.
<laughs>
지금 진짜 이거 진짜 난이도 키면 안 돼요?
나이스! 다이아!
진짜?
켰어요.
아, 안 돼,
아, 끄면 안 되냐고요.
아, 그게 아니라 끄면 안 되냐고요.
안 돼, 안 돼. 안 지죠, 안 되죠.
왜요?
저 다이아 22개!
왜요? 왜요? 저 홍보 봤는데 이런 좀비 같은 거 없던데.
네.
맞아.
있어, 있어, 있어.
저희는 색다릅니다.
<laughs> 야, 야, 잠시만, 에러야, 에러야.
색다르게 화끈하게 한 번씩 놀자.
좀비 죽이자. 같이 좀비만 죽이자.
콜! 야, 우리 다 같이 좀비 죽.
그래.
싫어, 싫어. 난 사람이 많은 걸 싫다고 딱 질색이야.
나 가빠 입어야지.
야, 여기 타이머.
아까 하나 모았거든.
야, 여기 creeper가.
우후.
야, 여기 creeper.
좀비야, 화끈하게 놀래?
뭐야?
야, 들어와, 좀비.
아씨, 아깝다.
언제 국경작게 망했습니다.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제발 진짜 꺼주세요. 아, 진짜.
망했어요.
아, 진짜 안 꺼주세요.
망해! 언제부터?
우이! 좀비를 껐다.
양띵네도.
오, 껐다.
조금만 껐다.
다행이다.
하지만 곧 있으면 매직 큐.
아, 벌써.
아, 뭐야. 야, 아침 되는 방법 없니?
빠빠라빠빠빠빠.
빨리.
언제
야, 그럼
지금 켰죠?
국정을
양 죽이고.
빰빰.
오야, 엔더맨 씨다.
나 돼지.
저가
엔더맨 씨 뽀뽀 뽀뽀.
뻐뻐.
아, 때려버렸어! 아!
그래, 난 소나 잡쳐야지.
아씨.
잡쳐. Nice good.
아, 진짜 인벤 세이브가 안 돼서 참 불편해요.
저 그 뭐지? 그 이름이 그 우띠님!
근데 여기 이거 좀비 킨 거예요, 끈 거예요?
네?
저가 우띠님에게 다이아 5개를 선사해드리고자 합니다.
꺼지세요.
왜요?
잠깐 여기 있는데 여기 좀비 켰어 껐어?
절 죽일 것 같아요.
뭔 소리예요? 저 돌곡게임밖에 없어요.
켰어 껐어! 아, 좀 꺼!
뭐 싫어.
안 돼.
어디서 반말이야. 죽고 싶어?
나이도 어린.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근데 에러가 우리보다.
나이가 한 살 많아. <laughs> 동안이야.
아, 누구야 이거? 야, 누구야?
Creeper.
자, 야, 야, 우리끼리 싸우는 건 개뿔이고.
<laughs> 저가 다이아를 선사해드리겠습니다.
진짜 좀비 죽이자.
얘 이거.
나에게 초능력이 있지.
나 사망했어!
나에게 초능력이 있지.
야, 이게 헝거 게임이냐 좀비 전쟁이냐?
하지만 좀비를 저기 저
아, 아까 여기 봤구나.
여기서.
우띠님 기다리세요.
아, 어떤 씨발 새끼가 나 죽였어, 씨발.
저가 드리겠습니다. 여기요.
너나 너나 너나.
다이아 여기요. 빠빠.
그 새끼들 진짜.
그걸로 허튼짓 하면 죽여버릴 거야.
일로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어디요?
여기 여기.
저 설마 용암에 태?
진짜 우리 진짜 동맹하면 안 돼요?
왜요? 좀비 저가 껐어요, 좀비.
벌레가 너무 많아요.
안돼, 키세요.
알겠어요.
아, 잠깐만!
화끈하게 놀아보자고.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내버려도.
어차피 난 혼자가 아니었어. 나는 좀비와 함께.
아, 좀비다!
위험하면 말해줘.
꺄.
아, 맞다. 저기 동굴에 둘러준 거 있는데.
내가 먼저 갈 거다. 먼저 갈.
어디 동굴?
내가 빨라.
나 동굴 캐야지.
아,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아!
사실 꽝입니다. 빠빠.
아씨, 진짜 쓰레기.
근데 동굴 캐도 돼요?
동굴 캐면 안 되죠.
왜요?
제가 만들어 놓은 거만 됩니다.
내 뒤에 스켈레톤 있어. 그래서 죽으면.
잠시만, 나 철개 6개인데.
뭐야, 내가 난이도 꺼놨네? 맵을 그 뭐냐 파괴하면 안 된다는 의미로 creeper는 껐어요.
Creeper는
creeper만 끌 수는 없어요, 이 사람아.
내가 그래서 좀비를 껐어요.
안 돼요.
잘했어요.
그럼 전부 다 한번 화끈하게 놀아보자고.
아, 나 진짜 키기 싫어, 진짜, 씨발.
난 딱 좀비가 질색이야.
근데 저 사람은 왜 계속 떨어져?
나 진짜 나가고 싶어.
나가면 안 돼.
좀비 키니까 나가고 싶어.
좀비 키지 말아줘. 제발 부탁할게.
나 진짜 좀비 키기 싫다.
나 좀비만은 정말
안 돼. 좀비는 끄면 안 돼.
저랑 화끈하게 놀아주실 분 어디 없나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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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신 아직 안.
혼자 노세요.
혼자 다이아! 와, creeper!
아, 왜 creeper가
왕.
나 지금 눈앞에 상자가 하나도 없어. 나 지금 좀비 죽이는데 열중하고 있어.
맵 파괴는 안 되므로 creeper는 껐습니다.
그럴 수가 없다고!
그래서 다시 켰어요.
아, 그냥 꺼. 왜 부탁 좀 해야.
근데 여기서 다리 파괴되면 짱 웃기겠다. 뭐야, 대용상자 여기 누가 뒤졌나? 왜 없는 거야?
디지몬.
벌써 3시네요. 네, 저희는 가봐야 되는데.
벌써요?
네,
벌써요.
아!
벌써 3시가 됐어요.
그럼 조내기가 없는 헝거게임인가요?
쇼네가 빠빠.
아, 우띠님도 가야 되잖아요.
좀, 내,
아니에요.
저 그러면 제 템 좀 먹어요. 제가 죽을게요.
안 돼요. 그럴 수는 없어.
나한테 와. 들어와, 나한테 와, 들어와.
2, 3.
야, 나 다이아 갑바.
아, 씨. 야, 에러가 저걸 먹었는데 나는 진짜.
죽었습니다. 이제 가겠습니다.
안녕히
이거
빠빠.
가세요.
충전해주세요.
싫어요.
언제 만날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한 몇 편 정도 갔을 때 쇼내기가 다시 올 거예요.
네.
그때까지, 지옥 반응기 있다.
빠빠이.
하지만 난 만들지 않겠어. 난 부츠를 신겠어.
아, 진짜.
아, 맞다.
너 언제부터 우리 집이 기숙사가 됐었지?
어제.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래. 아래 오래요.
방송 찍.
아,
아래 오래요.
빠빠이, 빠빠이.
아래 오래요. 잠시만요.
잘 가요. 우리 둘이 신나게 놀아볼까요?
아직, 아, 잠깐만. 아, 죽이지 마요. 아, 미안해. 아, 진짜.
아싸.
아, 방금 거기에 얼굴이 있었단 말이야.
대가리도 있었대.
오호.
열.
나는야 살인자.
그래, 에러야! 같이 플리비를 죽이는 거야.
그래.
좋은 방법이야.
나 지금 거의 다 도착했어.
뭐야! 여러분! 이거 뭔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 있어요.
난 분명히 죽지 않았어.
으.
죽었어. 뭘 죽었어?
아니라고! 난 죽은 게 아니야.
응, 짜증나.
그럼 내가 죽은 대로 다시 가봐야겠어. 내 템이 있다면 난 죽은 게 아니야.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있어.
솔직히 말하자면 저랑 한판 뜨실 분.
싫어. 그렇게 사기치는 사람을 가장 싫어.
제가 왜 사기를 쳤죠? 전 공정하게 했는데.
그건 공정하지 않아요.
뭐가요?
자기만 다 긁었어.
공정한데.
님이 못하는 거예요.
아, 내가 진짜.
제가 근데 솔직히 말해봐. 저기 선에서 수상해. 다리가 이렇게 연결돼 있다는 건 뭐가 있다는 거잖아. 진짜 사람들이 다 이상하네?
아니요, 아무것도 안.
나보고 덮어씌워? 응?
아니, 없어.
그리고 시작할 때 바로 바로 옆에 상자 있는데 왜 안 열어봐? 어, 진짜 답답해.
다 열어본 거 같아.
내가 열어봤지, 늦어서 애들이. 아싸, 철곡 가입.
나쁜 놈. 내가 언젠간 널 꼭 잡겠다.
언젠가.
오늘은 108동을
님 죽어요.
내가 그건 최대한.
야.
아, 내가 이거 해가지고 완벽하게 하려고 했었단 말이야. 아, 진짜 열받네.
너 다이아 겠니?
쿵.
다시 한번 말해드립니다. 씨발.
아, 진짜 다이아 갑바 입으면
네.
난
사망했어! 아! 나 열받아.
저 약간 이상하죠? 맞아요.
죄송해요. 제가 오늘 좀
다이어질이에요.
여러분, 제가 오늘요 조금 마음 먹고 왔어요, 에러가.
제가 못한다는 것을 무조건 자랑해야 되나요?
네.
그럼 여러분도
같이 한번 자랑하시죠.
그런 것 같아요, 에러님.
노래부 한 편?
네, 여러분, 다음 편으로 계속됩니다.
노래 바로 찍어. 그다음.